예나, 우리 이제 팬티 입자.
예.
왜 팬티 입자? 형아처럼 팬티 입자. 짜잔, 팬티, 팬티, 팬티.
유원아, 아빠랑 쉬하러 갈까?
팬티.
빨리 와.
노란색. 팬티 입자, 형아처럼.
빨리 와, 아빠 해줄게.
왜 이거 팬티 입자.
빨리 와.
팬티 입으면 형아 돼. 얼른 버리고 오세요, 기저귀.
엄마, 이건 저기 어떤 엄마?
요한이 팬티 입어야지.
팬티 입을 거야.
잘했습니다. 일로 오세요, 요한이. 잘했어요. 박수. <laughs>
멍멍이야.
오, 쿠션이네.
괜찮네.
쿠션이네. 우와.
괜찮. 뭐야?
그거 뭐야?
뭐다?
모자였네.
뭐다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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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다야.
모자야.
뭐다네. 뭐다네.
모자네. 짜잔! 일어나서 바지 입읍시다.
또, 아빠 또 이거로.
또 읽어줘.
이거, 이거, 이거.
아, 형아가 읽어본대. 형아 읽어준대.
아니야, 이거.
알았어. 그러면 같이 읽고 우리 어린이집 가자. 바지.
시험 거야.
어린이집 안 갈 거야?
집에.
집에 있을 거야? 무슨 소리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네, 오늘은 그냥 바로 하시니까 진정만 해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거 하지 마시고 그냥 가서 아이스팩으로 그냥 진정하시면 되세요. 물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 오늘 세수는 설명 안 되네요. 네, 설명해드릴게요.
짜자잔. 짜자잔. 우후. 맛있겠다.
예, 그래도 나이트지만 잠을 좀 빨리 든 경우가 있고 잘 못 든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응. 근데 그거 나이프가 아닌데 왜 맨날 그 용도로 써?
원래 이 정도 쓴 거 아이가?
그럴 리가. 그러면 그걸 뭐 3개씩이나 주는데 이걸.
맞다.
3명이서 나눠서 그렇게 쓰라고.
원래 이렇게 이 정도 쓴 거 아니야?
<laughs> 아니다. 이 판이 여기 붙을까봐 그런 거 아니야? 높이 확보해주는 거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이 제모가 할머니인가 하나?
그대 말.
할머니는 대박 났겠지? 자자손손 먹고 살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이 레시피 다 있겠다, 맞지?
응. 아, 우리가 펩시 마신 사람들 아닌데 맞지? 치킨 뭔가가 다 좋은데 그게 안 좋아.
원가 절감하지 말라고 좀 잘해도.
아니, 난 그냥 치킨 맛있게만 튀겨주시면 된다.
아, 이거 안 돼. 이거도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뒤다.
안 돼. 엄마가 태워줘.
엄마가 데리고 와?
아우.
띠띠빵빵. 타요 도착. 타요 도착. 꽃기 해주는 거야? 꽃기. 엄마도 꽃기 해주세요.
태워줘 보게 해.
아, 타요 꽃기 해줬으니까 엄마도 꽃기 해주세요. 엄마 아니야.
노아. 초,
빨강은 영어로 뭐예요?
왜?
레드. 노랑은?
뭐다?
몰라? 옐로우.
여덟.
초록은?
이민.
그린. 파랑은?
블루.
블루. 예!
줄까요? 자, 이쪽에서 이쪽으로 넣으세요. 옳지?
A heart. This is a heart.
하트.
이거 뭐야?
뭐 하고 있을까?
뭐야?
곰 뭐해? 해봐. 뭐 하고 있는지 봐봐.
Bend down.
Bend down.
Who is bending down?
또 케첩.
케찹은 유한아 이거 돈가스 같이 찍어 먹어야 돼. 이렇게 같이 먹어야 돼요.
하얀 밥.
알겠죠?
엄마 얘는 뭐야?
그거 밥이에요.
엄마 나 이거 다 이거 먹거든. 잘 먹겠습니다.
네.
우리 애기들 잘 먹어.
많이 드세요.
<laughs> 엄마 이거 치즈야.
응.
나 이거를 시작할 거야, 줘 엄마.
아니야, 이거는 엄마 거, 아빠 거, 어른들 거.
이번에 하는 거 아니야. 아,
누가 이제 먹고 싶어. 엄마 이거 매운 거야?
돈가스 한 개.
응? 응, 매운 거.
누나,
안 먹는 거 같은데?
누나, 누나,
아, 도와줘. 이렇게 됐어.
<clears throat> 유건아,
아, 자, 어디 있어?
두 번 말했어.
아, 응, 응.
끝.
꼬꼬 좋아, 꼬꼬 좋아.
꾹꾹 숨어라.
여기.
고양이 숨었네.
물 한잔 해.
꾹꾹 꾹기, 꾹꾹.
물 한잔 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뭐 찾았어?
토끼.
토끼 찾았네.
다 식어. 이제 괜찮아. 안 차가워.
이, 금,
곰이야? 어떻게 알아? 헉, 진짜 곰이네. 곰이 숨어 있었네.
곰,
어떻게 알았어, 우리 유한이? 어떻게 알았어, 우리 유한이?
조금,
여기도 가볼래?
맞아, 여기 곰이야.
여기도 가볼래? 야, 바게트 하나 주세요 라고 해야지. 아주머니, 바게트 하나 주세요. 추피가 다시 예의 바르게 말했어요.
꼭, 신발, 구역.
블락. 이야, 우리 유한이 왜 이렇게 잘 알아? 너무 잘한다.
이거다. 이거. 엄마 이거 탱거.
이거 저 쿠션도 좀 줘.
이거 봐. 매.
Red,
정세 yellow.
orange,
Blue.
blue,
아빠.
응.
아빠 giving.
그래? 근데 봐봐 여기.
green. 메이지 볼 사람 손.
저요.
메이지 볼까요?
깍깍이 주세요.
까까킹 먹을 거예요. 자,
우리 참. 에. 에 뭐야? 에. 메이지
오늘은 Maisy's birthday. Maisy's birthday. Birthday야, birthday.
유한아 가져가 이거.
Oh no! The balloon's flying away.
Oh no. The balloon is flying away. Oh, flying away.
Never mind, Cyril.
Never mind, Cyril.
Come on, let's get another one.
살짝 뜯어줄까?
자, 유한이도 슝.
유한이 해봐 이제.
내가 이걸 먹어야.
이것도 먹을 거야?
이제 힘 줘봐. 마지막 힘 줘. 우와 했다.
자. <laughs> 자.
그랬다.
자, 이거 숟가락으로 먹어.
세 개나 있네.
풀에 보통은 이거 밥이야.
응, 지금 형아 있어.
요플레.
응.
이거는 풀이야.
맞아. 그 안에 든 건 뭐야?
응. 보통아.
복숭아야. 됐어.
깜깜해.
깜깜해. 깜깜하면 뭐 하는 시간이야?
네네.
낸내하는 시간이지.
이거 하나만.
오늘은 우리 형아랑 유한이랑 같이 잘까?
응.
알았어.
아빠.
아빠는 안 돼.
근데 팔어?
아빠는 안 돼.
제가 응?
우리 오늘 아빠 없이 잘 자. 잘라서 먹어야 돼. 큰 건 안 돼.
자, 잘라서 줄게.
아, 엄마 이거는 큰 거 어디?
아니야, 큰 거 위험해요.
이건 안 된다 했는데.
자, 짜잔.
아, 큰 거.
안 돼요.
아니야, 이거니.
이거는 청어야.
형아도 이거는 너무 커. 포도 너무 커요. 포도는 위험해요. 자, 유한이 포도.
안 먹을 거야.
먹지 마.
많이 보여주세요.
내려가.
유한이 포도 줄 거예요.
내려가.
큰 거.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맛있어요? 보여주세요. 우리 유한이 배 어디 있어요?
네.
<gasps> 우와.
야, 니 배가 대단하긴 하다, 야.
우와.
응.
형아도 배 좀 보여주세요. 우리 강유건 씨 배 좀 보여주세요. 님 뭐 대단한 느낌은 없는데. 어?
응.
유건아, 이제 양치하면은 오늘 끝이 알지?
응. 왜?
오늘 이제 못 먹어 더 이상. 알겠지?
응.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 해야지.
다녀오세요.
안녕히 다녀오세요.
저희들 재밌게 놀.
와우,
뭐라고? 조심? 아빠 조심히 갔다 올게.
운전 조심하세요. 안녕, good night. <laughs>
안 돼. 왜?
내 바지를. 안녕. 이야 이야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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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요.
야요.
저 창문에는 뭐가 보이지? 어? 물고기네. 뭐야 이거? 고양이 눈이네. 헉, 누구야? 돼지네? 이건 뭘까? 어떻게 알았어 너희? 어떻게 알았어? 이거 보고 어떻게 꽃인지 아는 거야? 어, 진짜 꽃이네. 이건 뭐야? 돼지코야? 와, 너희 대단하다. 아니, 놀이터 만든 거야 그거? 우와, 멋있다. 형아는 뭐 만들 거야?
이거 봐.
그거 뭐 만들었어?
포크링.
포크레인 만든 거야? 이야, 멋있다. 얘들아, 이제 이거 띠띠 하면은 우리 이제 낸내 하는 거야. 알겠지? 시계 잘 봐야 돼. 이거 끝나면 이제 우리 잠자러 가는 시간이야.
우리 시계 끝날 때까지만 노는 거야. 알겠지? 대신 엄마 이제 불은 끈다. 자, let's clean up time. It's clean up time. It's clean up time. Everyone come work along. 정리를 해요. 정리를 해요. 차곡차곡 제자리에 정리를 해요. <laughs> 정리 다 됐어요?
네.
와, 우리 같이 정리하니까 진짜 빨리 정리한다.
아이,
이제 낸내 하러 갈 거야. 띠띠? 이제 무슨 시간이에요?
아까 낸내 시간.
이제 낸내 시간. 지금 유한이가 낸내 하고 싶대, 이거나. 얼른 들어가세요.
베개 줘.
낸내.
아빠 베개 줘요.
유한이도 베개가 필요해? 자, 베개 배. 자, 이제 불 끕니다. Good night. 잘 자, 안녕. 알았어, 얘들아, 물 마셔.
나 여기도 있어.
알았어요.
엄마 여기도 있다고. 엄마 내가 가져올게.
마지막이야. 갖고 잘 자동차 하나씩만 가지고 오세요.
맞아.
자, 이제 그거 가지고 자는 거야.
나 콩콩 봤다. 콩콩. 나 콩콩. 됐다. A B.
얘들아, Good night.
응? 응. Good night. 엄마 good night.
고마워, 사랑해.
어.